오늘 주시는 하나님 말씀 아가 사 장 십이 절 말씀입니다. 내 누이 내 신부는 잠근 동산이요 덮은 우물이요 봉한 샘이로구나. 내 신부는 잠근 동산이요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눕니다. 자, 지금 이 신랑이 계속해서 신부에 대해서 고백을 하고 또 신부에 대한 노래를 지금 부르고 있습니다. 아, 내 누이 내 신부야. 자, 내 누이라는 것은 혈육적인 관계가 아니라 친밀함의 관계라고 말씀드려서요. 자, 사랑하는 나의 연인이 마치 내 누이처럼 피부치처럼 가깝고 친근하다. 또 이 여인은 내 아내가 되는 사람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내 신부다라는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자, 어제도 이제 신부에 대한 이야기를 했습니다만은, 자, 이 신부의 가치라 그럴까, 그 의미, 어, 그것은 신랑이 전제되어 있어야 이 신부가 가치가 있고 빛이 나는 거예요. 신랑 없는 신부는 의미가 없어요. 음? 자, 그렇기 때문에 여기 내 신부야 라고 하는 이 에, 호칭이라 그럴까, 이 단어가 주는 의미가 아, 신랑과의 관계, 또 어, 친밀함, 그리고 연합과 함께하는 그런 의미를 담고 있는데, 내 누이 내 신부는 지금 어떤 사람인가? 마치 여기 동산, 우물, 샘이라고 하는 세 단어를 가지고 자기의 신부, 자기의 사랑하는 이 여인에 대해서 지금 노래합니다. 자, 먼저 잠근 동산이다. 여기 이제 잠근이라고 하는 이 형용사와 두 번째 나오는 덮은 우물할 때 덮은이라고 하는 이 형용사가 같은 단어로 쓰이고 있어요. 히브리 말로 보면. 자, 이 단어가 이제 잠겼다. 음? 우리가 이제 어떤 그 열쇠로 문을 잠그죠. 출입문을 잠그듯이 그렇게 이제 잠겨있는 동산이고 또 잠겨있는 우물이다. 그런 표현을 쓰고 있는 거예요. 잠긴 혹은 덮은, 이렇게. 다시 말하면 누구도 내 허락 없이 들어갈 수 없고 취할 수 없다라고 하는 걸 얘기를 하는 겁니다. 여러분, 왜 문을 잠그겠어요?
그 문을 출입하는 사람은 나 이외에는 다른 사람이 허용되지 않기 때문에 문을 잠그는 거죠. 예를 들어서 출입문에 이제 비밀번호를 두고 가족이 공유하면서 비밀번호를 누르고 들어오잖아요. 자, 내 집은 내 가족 이외에는 들어오도록 허락되지를 않았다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뭐 어, 잠금 장치를 할 필요도 없고 개방해서 누구나 응? 드나들 수 있는 곳이죠. 자, 이렇게 어, 문에 잠금 장치를 해서 아무나 출입하지 못하게 한다는 것은 뭐냐면 나의 사적인 그것이 재산이든 장소든 내 거라는 것을 의미하는 겁니다. 내 거 아닌데 다른 사람의 문을 내가 잠그고 함부로 할 수가 없는 거죠. 내 거기 때문에 내가 잠그는 거예요. 내 거기 때문에 나만 누려야지 다른 사람도 이 나의 삶의 공간을 공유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함께 나눌 수 있는 것이 있고 절대로 절대로 나눌 수가 없는 거예요. 자, 그런 관점에서 여기 내 신부, 내 누이, 내 사랑하는 사람을 누구와 다른 사람과 나눌 수가 없는 거예요. 응? 이 사랑을 나눌 수가 없는 거예요. 이 사랑은 오직 신랑 한 분만 독차지하고 내 거란 말이에요. 이건 이기적인 게 아니에요. 이건 독점적인 게 아니에요. 이건 편협한 게 아니에요. 이건 당연한 거예요. 자, 그런 의미가 여기 잠근 동산 혹은 덮은 우물, 또 뒤에 나오는 봉한 샘이다. 자, 여기 동산, 우물, 샘이라는 말이 각각 다른 단어지만 이걸 하나로 뭉쳐서 볼 수가 있어요. 자, 이 솔로몬 왕은 큰 정원을, 동산을 소유하고 있어요. 뭐 작은 조그만 그런 동네 어떤 그 그런 데가 아니라 이 사람은 왕이기 때문에 큰 정원 동산을 가지고 있어요. 그 동산에 우물도 있어요. 그리고 응? 산 기슭에 흐르는 계곡과 샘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 울타리 안에 있는 모든 게 누구 거예요? 이 왕의 소유란 말이에요. 거기에는 음? 여기 뭐 동산도 들어갈 수 있고 우물도 들어갈 수 있고 샘도 들어갈 수 있고 그 외에 더 많은 것이 들어갈 수가 있겠죠. 이것이 왕의 소유란 말이에요. 자, 내 사랑하는 아내가, 신부가, 누이가 가지고 있는 것이 많이 있겠죠. 마음뿐만 아니라 몸도 될 수 있고 생각도 될 수 있고 우리의 성품과 행위도 될 수 있고 우리가 갖고 있는 모든 게 누구를 위해서, 어제도 얘기했지만 나의 신랑을 위해서 존재한단 말이에요. 우리의 생각도 마음도 성품도 말씨도 행동도, 음? 하다못해 내 머리부터 발끝까지 내 몸도 누구의 것? 주님의 것이란 말이에요. 주님의 것. 사나 죽으나 응? 주님의 것으로 산다는 것. 여러분, 주님의 것으로 우리가 살고 죽는다는 것, 이것이 최고의 명예로운 것이고 가장 거룩하신 것이고 가장 성스러운 것이라는 거예요. 내가 주님의 신부로 부름을 받고 주님 한 분에게 내 목숨과 내 생명과 내 몸과 내 마음과 내 모든 것들을 다 주님의 것으로 드릴 수 있다는 거. 얼마나 놀랍고 감사한 일인지 몰라요. 자, 이 신부에게서 여기 잠근 동산, 덮은 우물, 봉한 샘이라는 이 말 속에서 신부의 무엇을 느낄 수가 있느냐? 나의 삶은, 내 생명은, 나의 몸은 당신의 것입니다. 당신만을 위해서 존재합니다. 당신이 원할 때는 언제든지 나를 오픈해서 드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 동산에서 또 우물에서 샘에서 주님과의 사랑을 나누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 이렇게 새벽에 주님 앞에 예배하는 이 모습이 다른 누구에게도 내 자신이 허락되지 않고 오직 주님께만 드려졌기 때문에 여러분이 지금 잠근 동산같이 주님 앞에 예배하고 주님께 영광을 돌리고 있는 거예요. 예배하고 또 말씀으로 나가고 여러분이 주님 앞에 함께하는 그 시간에 그 어떤 것도 어떤 잡념도 허락되어서는 안 돼요. 이 생각 저 생각 짬뽕이 돼가지고 멍하니 앉아있는 게 예배가 아닙니다. 오직 전심전력을 다해서 주님을 향해 있어야 그게 잠근 동산이 되지, 그렇지 않으면 열린 동산이 돼버리는 거야. 이 생각 저 생각 내 속에 다 들어와 버렸으니까 몸만 여기 왔다고 예배가 아니라 이 말이에요.
이것이 우리의 삶에 적용이 돼야 돼요. 응? 여러분, 혼합되고 섞이고 짬뽕돼서는 안 됩니다. 오직 주님께로만 내 마음이 순수하게 정제, 정제돼 있어야 된단 말이에요. 불순물을 다 제거하고 마치 청소를 하고 깨끗하게 하는 것처럼 나의 심령을 항상 신랑 앞에 있는 그런 신부의 모습, 정결하고 순전하고 깨끗한 이 성품과 마음과 자세를 가지고 나와야 된단 말이에요. 왜냐하면 신부니까, 신부니까. 오늘 여러분들이 나는 주님께 신부입니다 하는 그런 고백이 여러분의 삶에 영향을 끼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더 주님께 주목하고 더 주님을 향하여 내 마음을 주님께 드리고자 하는 그런 마음이 신부라는 이 개념, 이 단어를 통해서 여러분들 마음속에 충만해지기를 축복합니다. 나는 주님의 신부로서 주님 한 분만을 고백하고 한 분을 위하여 내가 이렇게 몸부림을 치고 나의 이런 마음을 주님께 드리기 원합니다. 내 눈이 내 누이 내 신부는 잠근 동산, 또 덮은 우물 봉한 샘이다. 여기 이제 봉했다라고 하는 말이 도장을 찍었다 이런 말이 인장을 이제 한 그런 상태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제 우리가 과거에는 편지를 붙일 때 이렇게 인장을 찍었어요. 그래서 누구도 그것을 개방하지 않게, 또 개방하면 흔적이 나타나게 이제 그렇게 이제 한 적이 있는데요. 자, 다른 누가 누가 우리를 이렇게 오픈할 수가 없게 오직 주님만이 나를 들여다보실 수 있게, 응? 나를 열어보실 수 있도록 누가 잠그냐면 내가 잠궈두는 거예요. 주님이 우리를 잠근 게 아니에요. 누가 잠궜어? 내가. 세상에 대해서, 다른 사람에 대해서 어떤 세고 생각과 사고에 대해서 내가 잠궈둔 거예요. 그리고 주님을 향해서 항상 오픈해 있는 거예요. 주님을 향해서. 여러분, 내 마음을 다스린다는 거, 내 생각을 정말 주님께 초점을 맞춘다는 거, 이거 말은 쉽지만 그렇게 쉬운 일이 아니에요.
이십사 시간, 응? 열두 달, 삼백육십오 일 동안 정말 주님 한 분만을 우리가 위합니다라고 하지만 그 삶 속에는 수많은 수백 가지, 수천 가지, 수만 가지 사건과 또 여러 가지 그런 일들이 일어나잖아요. 그런 일들 속에서도, 그런 어떤 아픔 속에서도, 그런 어떤 절망스러운 일 속에서도 주님을 주목하고 나는 주님의 신부요 주님의 것입니다, 이렇게 고백할 수 있다는 게 이게 쉬운 일이 아니고 간단한 일이 아니에요. 그런데 우리가 그렇게 해야 돼요. 그런 훈련을 우리가 자꾸 스스로 해야 됩니다. 어려운 일이 생기고 아픈 일이 생기고 어떤 답답하고 정말 억울한 일이 생길수록 나는 주님의 신부입니다. 나는 주님의 신부입니다. 나는 주님께 향해 있습니다. 난 주님만 사랑을 나누고 싶습니다. 주님의 그 임재와 주님의 영광이 내 안에 머무를 수 있다면 그 어떤 희생도 나는 감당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어떤 것에도 관심을 갖지 않고 주님께로만 내 마음을 향했습니다. 이런 결의, 이런 의지가 필요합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신부로서 동산과 우물과 샘을 누가 관리해야 돼요? 내가 관리할 책임을 가지고 있어요. 나의 몸도 누가 관리해요? 옆에 있는 사람이 관리해 주는 게 아니에요. 내가 관리를 해야죠. 누가 내 마음을 관리합니까? 내가 내 마음을 관리하죠. 이제 주님을 위해서 내 마음도 내 몸도 나의 모든 삶이 주님을 향해 있고 주님을 위해 있고 주님께서 함께 누리는 그 사랑과 역사를 나는 나의 삶의 최고의 가치로 영광으로 생각하겠습니다. 이런 고백이 여러분의 마음속에 있게 될 때 신부로서의 참된 의미와 가치가 주님께 여러분께 주님께서 여러분에게 말씀해 주시고 또 함께 동행해 주시고 주님의 그 사랑을 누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주님의 이런 음, 노래, 칭송이, 칭찬이 오늘 우리의 마음속에 더 주님을 향한 음, 헌신과 또 성화의 아름다운 모습으로 열매 맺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주님이 인정해 주는 사람, 주님이 기쁨으로 열납하고 받으시는 사람, 오늘 신부로서의 아름다운 삶의 열매가 우리 교회 안에 여러분의 삶에 있어지기를 축복합니다.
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는 이 세상 것에 섞일 수도 섞여서도 안 됩니다. 오직 우리 주님을 향하여 거룩하고 깨끗한 양심과 심령을 가지고 우리가 헌신하고 거룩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보혜사 성령님 우리와 동행하시고 우리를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신부로서 우리의 의식과 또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마음을 가지고 사는 삶의 열매를 신랑 되신 우리 주님께 드리고 영광 돌리게 하옵소서. 주님, 지금 현재 아픔과 상처와 고통 가운데 있는 하나님의 귀한 신부들을 축복합니다. 주님께서 새롭게 하시고 또 강건케 하시고 또 우리들의 모든 아픔으로부터 벗어나 자유케 하며 하나님께서 주시는 위로와 격려와 회복과 또 하나님께서 주시는 모든 것이 은혜입니다. 감사합니다. 고백하는 신부의 아름다운 입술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 하나님, 오늘 내일이면 이천이십일 년이 이제 마치게 됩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이 한순간순간이 너무나 소중하고 보배롭고 귀합니다. 주님과 함께 마지막을 끝까지 써 내려가게 하옵소서. 아쉬워하지 않도록, 후회가 없도록 날마다 최선을 다하여 우리 주님 앞에 나의 삶을 드리는 거룩하고 복되고 깨끗하고 신실한 신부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